와, 여기 대기하고 있었어. 와. 아, 이거 진짜 개오바잖아. 아니, 내가 못 쏘고 있는 건가? 와, 이거. 어? 어. 아, 둘 잡았다. 탈출을 하는 게 낫겠는데요, 이번 판은? 딸려가는. 어우. 야, 이게 내가 져? 방금 발 끄는 소리. 아, 이거 위에 저격 scav 소리인가 보다. 제대로 쓴 사람은 없는데. 와! <laughs> 보스야? 야, 저기 왜 다 보스가 있어? 나 이거 진짜 처음인데? 일단 좋아요. 현재로서 가장 좋은 스폰이 아닐까? 이게? 저격이 scav일 수도 있어요. 지금 저격 scav가 미쳐 날뛴다는 얘긴 들었거든요. 골드가스 쪽으로 갑시다. 이거 빛이 많이 빨가진 것 같아. 저격 scav 미쳤나봐 진짜. 바로 옆에. 지금 나간다고 탈출이 되나? 35분 시작이죠. 5, 7. 몇 초만 더 기다리자.
네, survive. 아, 저거 내가 못 잡았어? 인텔 애매한 spawn이에요. 네, 이거 기숙사 spawn인데 지금 저한테는 딱히 좋은 spawn은 아니죠. 뭐 하나 들렸던 것 같은데. 원래 저기 scav가 떠요? 나 이건 처음 보는데 저기 scav는? 애들 이상해. 너무 무서워. 바깥쪽에 있는 건가 이거? 올드가스가 열려있고 scav 한 4마리만 있으면 안 되냐? 호구 같은 scav들로만? 아니네, 유저네. 아, 많이 위험한데? 나 여기도 못 올라가? 아, 이거 스태미나 그 과정만 아니면은 위로 점프해서 그냥 했는데. 아, 과적 진짜 짜증나 죽겠다. 진짜 역대급으로 망했다. 어떻게 이러지? 이봐. 그거 가려고 이렇게 하고 오니까 이제 저기 인텔방 주잖아요. 전 인텔방에 사람이 있다에 걸겠습니다. 있죠? 그거 알아요? 전 답답한 게 겁나 싫거든요. 무슨 소리냐면요, 들어갈 거예요.
Scav인데? 실수해서 피다는 것보단 그냥 열려 있으면 좋겠는데요. 꼬라지가 안 열려 있는 것 같은데? 아, 이거 팩토리 키가 없어가지고 대반데. 아, 진짜. 야, 설마 이렇게 했는데 탈출구 존버까지 있다? 나 진짜 운다. 뭐야? 비비탄을 버렸어? 습관적으로 장전하다가 자동 장전되다 떨어졌나 보다. 정반대 스폰이죠. 이거 아웃스커트까지 갔다 가면 되겠네요. 참고로 보여드려, 많은 분들이 물어보시던데 제 화면은 이렇게 보입니다. <laughs> 이거 지금 OBS 필터로 이렇게 해둔 거예요. 그러니까 제 화면에 달라지는 건 없다는 거 미리 말씀드립니다. 왜 못 먹니? 아, 사람 무조건 있을 것 같은데. 라고 할 때 들어가. 왜 사람? 뒤로 도망친다. 이 틈에 제가 갑시다. 플래시 모임?
뭐야 이거? 파밍도 안 돼. 완전 트랩이네? 방금 플래시 진짜 깜짝 놀랐네. 여기서 이제 메카닉한테 이걸 주면은 introduction이 끝나고 지금 이렇게 쫙 나오죠. 5레벨이 됐다는 소리고요. 진. 아, 모아놨지 않았나? 이거 하나만 모으면 되네요. 또 공급자 토즈랑 3M이죠. 그리고 서치 미션 저 이거 안 할 겁니다. 그리고 재고 부족까지 클리어를 하면은.